자, 세점 0,1, 0,0, x, 0를 꼭지점으로 한 삼각형과 내접하는 원이 있다. B가 원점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삼각형의 내접하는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이 내접원이 주어져 있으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는 사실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? 여기서 지금 물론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. 그래서 밑변의 길이 x, 높이 1 곱하기 2분의 1에서 s가 2분의 1x이기도 하고요. 또한 우리가 내접원이 주어지면 둘레, 요 길이는 1, 요 길이는 x, 그러면 요 길이가 루트 x제곱 플러스 1에 대해서 둘레의 길이와 반지름을 이용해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 수도 있다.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둘레의 길이, 즉 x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x제곱 플러스 1과 같이 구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. 되겠습니까? 그래서 자, 요식을 정리해보면 1 약분시켜버리고, 2 곱해줘 버리고 x가 r에 x 플러스 1 플러스 루트에 x제곱 플러스 1 될 겁니다. 그럼 r은 얘로 나눠줘 버리는 거지, 그지? 그래서 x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x제곱 플러스 1분의 x가 되겠죠. 되겠습니까? 그럼 문제 구하라는 것이 x분의 r이야. x분의 r이니까 x로 나눠주는 거네, 그냥. 그럼 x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x제곱 플러스 1분의 1, 요게 지금 x분의 r이네요. 그래서 limit, 자, b가 어디로 가요? 원점에 간다는 얘기는 x, 0하고 0,0, 즉 x가 0으로 갈 때 r분의 x, 아니 참 x분의 r, 즉 x 플러스 1에 다시 루트 x제곱 플러스 1분의 1, 이 값을 계산하는 거니까 x 0 집어넣어 버리면 그냥 이 값이 2분의 1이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죠. 되겠습니까? 그래서 정답이 2분의 1이다. 됐나요?